지난번에 그 인터뷰한 동영상을 보시고 많은 여러 애국동지님이 좋은 글을 너무 많이 써주셔서 제가 일일이 뭐 답변을 해드릴 수도 없고 너무 많은 분들이 좋은 글을 해주셔서 제가 감사하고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려고 오늘 또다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정말 정말 애국동지 여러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 더운 날 그래도 우리가 너무 많은 태극기를 들고 너무 여러 날을 지금 9개월째 나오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해놓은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현 그 집권 세력들이 너무나 잘못하고 있고 또 너무나 이 억지스러운 짓을 많이 해서 우리 국민 모두가 가만히 볼 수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이렇게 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인사만 하려고 했는데 제 그 짧은 소견이나마 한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대통령은 대통령다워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사람 선거 전에는 분명히 그랬습니다. 사드가 필요하면 설치해야지. 그래 놓고 나서 대통령 되고 나서는 지금 사드를 뭐 충격이라고 하면서 설치할 생각도 안 하고 이걸 갖다가 무슨 환경 영향평가를 한다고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전쟁이 나도 환경 영향평가하고 사드 배치할 건지 이걸 꼭 묻고 싶습니다. 국민 생명을 담보로 하고 이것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정신이 멀쩡하다면 절대로 절대로 우리 국민 생명을 담보로 해서 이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 정말 정신 차리고 국민이 무엇이 제일 바라는 것이며 국민이 무엇이 제일 아픈 것인가 정말 찾아서 그걸 하루속히 시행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그 사드 자체는 저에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억지스러운 소리를 합니다. 사드는 이게 뭐 방어용이 아니고 공격용이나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드 하면은 그게 이니셜입니다. 그게 고유명사가 아니고 THAAD 그렇습니다. T는 터미널, H는 high, 이 A는 adult, 공중, 그 다음에 A는 area, D는 defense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를 갖다가 총괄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높은 공중에서 마지막 공격하는 방어하는 무기라고 보면 맞습니다. 터미널이 마지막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버스 터미널 할 때 터미널 하듯이 터미널 high 그 다음에 공중, 그 다음에 area defense, 그 다음에 방어니까 높은 공중에서 방어한다는, 마지막으로 방어한다는 그런 뜻이 사드가 되겠습니다. 그렇듯이 국민이나 모든 사람들 이걸 좀 잘 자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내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드 자체는 절대로 절대로 이것은 공격용이 아니고 방어용입니다. 우리가 그 많은 돈, 김대중 시절에 많은 돈을 줘서 매일같이 정말 미사일이 하늘로 날아다닐 때에 방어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서 총 맞고 죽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지금 무슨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까? 어? 지금도 또 다시 이북에 뭐 600만 불을 퍼준다고 하는데 이건 가당치도 않은 얘기입니다. 우리 국민이 너무너무 분통이 나서 오늘도 국방부 집회에 나오게 된 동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문재인 대통령이 뭐 정신이 멀쩡한 사람 같으면은 우리 국민이 뭐를 가장 간절하게 바라는지를 하루속히 좀 파악을 하고 실천했으면 좋겠고요. 또한 우리 그 장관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 이번에 그 유명한 장관들 보면은 뭐 어떤 외교부 장관 강경화 씨를 비롯해서 김상곤 씨 교육부 장관, 엄청나게 큰 자리입니다. 외교부 장관 자리라면 우리나라 장관 중에서 제일 수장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장관 돼서 첫마디 한다는 소리가 그러니까 위안부 할머니 이 얘기를 먼저 합니다. 이 위안부 할머니는 몇십 년을 우리나라 울거먹고 울거먹고 남은 찌끄러기인데 지금 그 세계를 보고 왔다는 강경화 장관이 겨우 한다는 소리가 위안부 할머니밖에 안 됩니까? 각종 그 선진 세계를 다 봤을 줄 아는 강경화 장관이 아직까지도 그 40년 동안 묵은 그 위안부 할머니 얘기를 한다는 것은 지난 노무현 정부 시절에 한다는 소리가 그랬습니다. 과거사 청산한다는 미명하에 정말 아무것도 한 일 없이 날마다 날마다 과거사 청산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이에 부동산 값만 천정부지로 올라서 국민들 살기가 아직까지도 부동산 값이 그렇게 높아서 아무것도 지금 경제가 돌아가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와서 또다시 과거사 청산을 들고 나온다는 것은 엄청난 시대적인 착오입니다. 선진 외국들은 지금 앞으로는 IT나 자동차로 갖고는 먹고 살 세계가 지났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4차 혁명, 말하자면 차세대 먹거리를 찾아야 된다고 선진국들은 엄청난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과거사 청산에 매달려서 그런 소리만 하고 있어서 뭘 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정말 앞날이 안 보이고 정말 까마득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김상곤 장관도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장관 시절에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는 우리 그 아이들한테 배워야 할 교과서, 그걸 갖다가 국정교과서를 폐지하는 이런 악랄한 짓을 한 게 김상곤 장관이고, 그리고 또한 <clears throat> 교사들이 그 노조만 엄청나게 엄청나게 키워놓은 게 김상곤 장관입니다. 그런 사람이 교육부 장관 겸 부총리를 하면 이 나라 앞날이 뭐가 되겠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교육 공무원이나 일반 공무원들은 노동자들 놀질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노동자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교육 공무원과 노동 공무원들은 노동조합을 만들어서는 안 되는 게 현실이고 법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법치가 완전히 무너졌기 때문에 교사들이 노동자로서 노동자로 행사를 하고 노동조합을 결성해서 그 노조들이 강성노조가 돼갖고 지금 우리나라 애들들이 잘못 교육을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공무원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라의 공무원들이라면 그래도 공무원답게 나라를 어떻게 할까 떠나서 당리당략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게 현재 상황의 공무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 국방부 와서 오게 된 동기도 그렇습니다. 지난번 성주에 가보니까 공권력이라는 게 아무것도 없어졌습니다. 어떻게 해서 군인들을 그저 민간인들이 그 조사를 할 수 있는지 국방부에게 강력히 항의를 하러 오늘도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하루속히 문재인 대통령은 이 모든 것 적폐를 갖다가 청산하시고 국가가 정말 올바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억지로 대통령은 됐지만 너무나도 억지스러운 게 많습니다. 지금 장관들도 야 3당에서 인준을 해주지 않았어도 자기 맘대로 임명장을 냈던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 국회의원도 다 없애야 됩니다. 뭐로 그 많은 돈을 들이고 국회의원을 지금 유지를 하는 겁니까? 문재인 대통령께 가장 가장 내가 시급하게 말하고 싶은 게 그겁니다. 그 자기 맘대로 뭐 다 모든 것을 원전 같은 것도 말 한마디 하면 다 수습시키고 정말 독재도 독재도 이런 독재가 없고 이런 무례하고 아나무인적인 대통령은 역사 이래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이라도 정신 좀 차리고 국민이 뭘 원하는 건지, 그리고 원전을 그렇게 해서 되는 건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 국가의 그 막중 대사를 그렇게 말 한마디로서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이렇게 넘어가서는 절대로 절대로 안 되는 걸로 생각합니다. 오늘 그 우리가 반대하는 송영무 장관만도 그렇습니다. 국방부 장관으로서 너무나도 능력이 안 되고 너무나도 자질이 부족한 사람을 임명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여기 와서 또다시 그 국방부 장관 퇴진을 외쳤던 것입니다. 우리 국민이 이렇게 애치고 다닐 때는 그만한 이유도 너무나도 큰 이유도 많고 너무나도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이 더위를 무릅쓰고 이렇게 나오게 된 동기입니다.
지난번에 그 인터뷰한 이후에 그 영상을 보시고 어떤 내용들을 많이 이렇게 주셨나요?
네. 예, 국회의원들을 성주 가서 현장 조사도 안 하는데, 예, 국민들만 이렇게 너무 몸달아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는 얘기. 그리고 노조를 기업들에서 국내에서 다 나가라는 거예요. 이제 국내 기업들이 너무 노조가 적에서 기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외국으로 다 나가라. 이런 얘기들을 애국 시민들이 하셨고요. 그리고 또 국회의원들이 전부 다 청문회 통과하는 사람만 국회의원 시켜야 된다는 얘기. 그리고 또 김동수란 애국 보수 우파들은 적극적으로 모두 일어나야 된다. 우리 태극기 민심을 받들어 행동하는 국회의원이 필요하다. 그런 국회의원이 꼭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요. 또 김도희란 분은 국회의원 100명도 많다. 제 얘기도 60, 70명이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제 주장입니다. 그리고 이 오영자 씨에 대해서 제가 거기 인터넷에 떴으니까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실명을 거론하는 것은 실례인 줄 알지만 너무나도 긴 편지를 정말 구구절절이 맞는 편지를 써주셔서 제가 다 그걸 <laughs> 기억은 못하겠는데, 국회의원이 적폐 1호로서 나라 빚 갚는데 국회의원만 없애도 나라 빚 갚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다 이런 얘기했고, 문재인이 정말 능력 부족이다. 대통령으로서는 절대적으로 능력이 부족하니까 억지로 끌어내린 박 대통령의 임기 그만큼만 대통령하고 내려와라 하는 얘기였고요.
잔여 기간만큼만?
또 네네네네 그만큼만 해라는 얘기고, 지방자치단체 폐단을 김검수 씨란 분은 자세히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지방자치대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3,000명이라는 의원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방자치대 필요가 없습니다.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거지 지방자치입니다.
지난번에 말씀하셨죠?
네네네 네.
예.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공감하는 글을 또 쓰신 분이 계시는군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 600만 불 이북에 또 주려고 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당장 성명서를 내요. 우리 국민들이 세금 거부하고 사인 받고 그래서 세금을 우선 거부하자. 이 얘기가 제일 많았습니다. 세금 거부하자는 얘기가. 근데 우리가 10개월 가까이 이렇게 정말 농성을 하고 태극기를 들고 길바닥에서 이 한 더위, 한 폭염서부터 장마서부터 이걸 다 무릅쓰고 나와서 했지만 아무것도 저쪽에서는 들은 척을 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실력 행사로는 세금 거부, 이게 가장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날짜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다 함께 마음을 모아가지고 세금을 문재인 정부 시절에 내지 마시고 이번 7월 말하고 9월 말에 두 번에 걸쳐서 많은 세금이 세수가 거치게 됩니다. 재산세가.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감을 하시면은 부디부디 세금을 좀 밀려나 주셨다가 다음번에 우리 좋은 대통령이 나와서 될 적에 그때 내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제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조금 밀리더라도 가산세를 물더라도 이 기간 내에, 이 정부 내에 내지 말고, 네, 다음 정상적인 정부 때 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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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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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그게 저의 주장이고 또 다른 많은 분들의 주장이 그렇습니다. 세금을 다음 주에 내주자. 이게 여러분들의 아주 열화 같은 희망이었고, 정말 한두 분이 말했으면 제가 다시 이런 얘기를 안 했는데 너무나도 많은 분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 우파 60%는 국민을 생각 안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만이라도 세금을 안 내주었다가 그때 우리가 더 어려울 때 정상적인 대통령이 취임을 했을 때 내주면 맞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당선된 게 41%로 당선을 돼서 우파 60%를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제가 볼 때는 80% 이상은 우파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런데요.
네.
이제 공식적으로 확인된 게, <laughs> 네, 표면적으로 60%.
그러니까 이제 표면적으로는 언론상에 띄워준 거로는 이제 40%대라 이제 이 얘기를 이제 빗대서 말씀하시는 거니까, 그 구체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80% 이상이라는 게 우파라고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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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게 맞는데요. 문재인 정부, 문재인 씨는 40% 안에서 지지율이 80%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사람 지지율은 30%, 32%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외국 이번에 독일이나 미국 같은 데 가서도 어떠한 대우를 받았습니까? 대통령으로서 그러한 치욕스러운 대접을 받을 수는 없는 겁니다. 미국 역사상 외국에서 대통령이 왔을 때 그렇게 대접을 한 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국격을 있는 대로 다 떨어뜨려 놓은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대로 우리나라를 이끈다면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는 경제대국에서 뭐 10위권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우리나라의 국격을 갖다 땅에 떨어뜨려 놓은 이상 경제대국 10위는커녕 20위도 못합니다. 그럼 우리나라에 그만큼 우리 세대에 그래도 안 먹고 안 쓰고 자식들을 공부시켜서 이만큼 성장해 놨는데 지금 와서 한다는 게 뭡니까? 모조리 과거 정부 했다는 것은 전부 다 때려 부시고, 전부 다 하던 공사 다 중단시키고, 지금 원전만 해도 그렇습니다. 지금 원전이 지금 그 지타 많은 걸 갖다가 수납을 시키면 2조 5천억 원이 손해가 난답니다. 이게 적은 돈입니까?
어마어마한 큰 돈이죠.
어마어마한 큰 돈이죠. 그럼 2조 5천억이란 돈을 손해 보가면서 지금 원전을 갖다 그냥 이 자리에서 스톱을 하면은 또 그것도 문제가 떠나서 우리나라가 지금 아무 대안도 없이 원전을 갖다가 그만큼 스톱을 시키면 뭘로 에너지를 생산해서 우리나라를 갖다가 경제 부흥을 할 겁니까? 대안을 먼저 생각을 하고 원전을 스톱을 시켜야지. 이건 말도 안 되는 짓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원전도 그렇지만 지금 현재 사드 문제가 가장 시급하고 가장 급한 건데 그거를 갖다가 지금 우리나라 공권력들이 가만히 노조들 몇 명에 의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도 너무도 이건 대한민국이 아니고 이건 대한민국이 이대로 나가서도 안 되고 이거 어떠한 방법인지 이거는 갖다가 문재인 씨가 하루속히 해결하지 않으면 문재인 씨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문재인 씨를 대통령으로 믿고 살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예, 2조 5천억이 손실을 초래한다면은 얼마나 큰 돈이냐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면 과거에 노태우 정부 때 한보 사태 때 5천억 가지고 나라가 발칵 뒤집혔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그런데 5천억의 5배나 되는 원전을 취소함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금액이 2조 5천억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예, 언론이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지적도 안 하고 있다면은 언론도 미친 언론이 맞다고 봐야 되죠.
상상을 초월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언론들이 이걸 제대로 했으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미쳐 돌아가진 않죠.
예.
언론이 전부 다 썩어 문드러졌고 또 세상 몇 프로의 그러니까는 적폐청산하는 그 사람들이 노조들 때문에 이렇게 이 지경이 됐는데 문재인 씨는 이걸 하루속히 풀어나가지 않으면 빨리 그 자리에 내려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우리 국가가 나갈 길도 없고 우리 국민이 살아갈 길도 없습니다. 네, 사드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면 그래요. 우선 대한민국에 배치를 한다고 그때 트럼프 대통령 되기 전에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군 주둔이 우리나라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군속들 가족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너무나도 그 어리석은 그 김정은이라는 놈이 총질을 하고 되니까 너무나도 외국에서 볼 때도 불안하니까 우선 우리나라에 배치한다 소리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갖다가 우리더러 그 많은 돈을 들이고 살아가면 못 살 것 같으니까 우선 배치하겠다는데 그 소리를 했으면 우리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라고 받아와야지. 이게 무슨 쓸데없는 소리입니까? 무슨 환경법 영향평가니 그런 쓸데없는 소리를 해가지고 문재인 씨가 돌지 않았으면 머릿속에 아무것도 하얀 사람이지 이런 사람을 대통령을 믿고서 우리가 살 수는 없는 겁니다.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보통 개발을 하려고 하다 보면 방해하는 세력들이 좌파 세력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과거에도 그 저쪽 북쪽에 무슨 사패 터널, 그거 할 때 도룡뇽을 보호한답시고 그 단식하고 데모하고 그래가지고 방해를 하고 손해가 엄청나게 컸었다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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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게 엄청난 손해가 났죠, 거기도. 네네네. 그것도 엄청 말도 내가 지금 그 숫자상으로는 잘 모르는데 엄청난 숫자로 손해가 난 겁니다.
네.
그리고 저기 제주도 강정마을만 해도 거기서 강성노조들이 실질적으로 와서 그렇게 데모질을 했지 실질적인 그 본바닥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합니다. 그런데 강성노조 때문에 그 강성노조들이 지금 현재 성주에 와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성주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거기에다 그 주민등록 옮겨놓은 사람 다 조사해달라고. 우리가 먼저 번에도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지난번에 성주 갔을 때.
네.
그렇듯이 그렇게 국가 기관 산업만 댕기면서 제모질을 하는 그런 나쁜 정말 강성노조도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제대로 가려면 그런 강성노조를 가만히 둬서는 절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 국회의원도 물론 적폐청산 대사지만 그런 강성노조를 빨리 문재인 씨가 어떻게 처리를 안 하면은 이 정부 갈 수가 없습니다. 한 발짝도 앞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요.
네. 네.
네.
그 과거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중동이나 월남, 서독 뭐 이런 그 광부나 간호사를 파견해서 또 중동 열사의 땅에서 또 월남전에서 우리 피 흘린 돈을 가지고 그 SOC 도로들을 이렇게 그 시설들을 늘리고 하는데 애써 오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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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그때마다 또 방해했던 그런 세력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정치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그때 정치인 김대중 씨가 경부고속도로를 넘으면 나라 망한다고 가서 길바닥에 들어오는 사람이 김대중입니다.
네. 아, 예.
그 당시에요.
예.
예, 그 당시에 그 적폐가 아직까지도 그게 자라나서 지금은 강성노조로 그게 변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대중 씨가 해놓은 짓은 지금 뭐 컨벤션 센터니 뭐니 뭐니 해서 자기 개인 민주화 팔이를 해가지고 자기 개인 치부 수단만 했지 대통령이라고 저는 말하기도 싫은 게 김대중 씨입니다. 그 당시서부터 벌써 박 대통령이 우리나라 그 외국에서 정말 피땀 흘려서 갖고 온 돈으로 우리 국가의 초석이 되었는데 초석을 발판 삼아서 국가를 갖다가 재건하려고 할 때 그렇게 반대를 했던 사람이 김대중 씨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계속해서 뭐 민주화라는 제목으로 나쁜 짓이라 생긴 건 다 한 사람이 김대중입니다. 근데 지금 와서 그 뒤에 쫄무리들이 지금까지도 그게 더 이제 그게 몇십 년 동안에 자라나갖고 그렇게 힘이 세력화가 돼가지고 지금 이 나라를 갖다 이렇게 짓누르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저도 이번에서 알았는데 5.18이라는 게 사실은 그렇게 정말 그 이북에서 내려온 빨갱이들의 폭동이라는 사실을 이제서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도 이제서 알았는데 다른 국민들은 언제 알았겠습니까? 아직도 모르는 사람 너무도 많습니다. 그렇듯이 그 전라남도 자체 그 국민들이 5.18이 아마 광주시에 사는 사람은 한 집거나 한 사람이 5.18 유공자인 것 같습니다. 그렇듯이 그 5.18 유공자도 지금 다시 그걸 갖다가 정부에서 정말 진정한 유공자만 골라내지 않고서는 그 많은 돈을 갖다 세금을 우리 국가가 물어야 된다는 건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이걸 바로잡지 않으면 우리 국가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반드시 바로잡고 넘어가야 됩니다.
예.
네.
문재인 그 정부에서 지금 측근들을 좌파들로 다 지금 소집을 해서 꾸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이 부분에 대한 우려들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예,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문재인 정부의 지금 비서실장으로 있는 임종석 씨라는 사람이